안녕하십니까, 진응박스입니다. 오늘 여수 놀러 왔어요, 친구들이랑. 그래가 요래가 일단 밥 먹고 갈 겁니다. 게장, 뭐 여수 게장 유명하니까 게장 먹으러 왔어요. Let's go.
진짜 안 나온다, 안 나와.
아, 완전히 생생정보통이. 근데 좀 물린다 진짜. 아, 잘 먹었다. 아, 맞다.
넓게 좀 되지. 아.
도착! 도착, 도, 오! 뭉크겠다. 괜찮나? 어, 야, 이거 뭐 거의 그 이거 커플끼리 와야 되는 거야, 이거?
와.
이거 우리 이거 해도 되나?
진짜 예쁘다.
아니, 이거 남자 여섯이서 있어도 되는데 맞나? 오늘 뭐 방송 내 혼자 하나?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제 노숙 아니고 뭐 좀 사람 같은데 방 빌려가지고 뭐 이래저래 묵고 놀고 할 예정입니다. 여수에서. 뭐 그렇습니다. 친구들끼리 재밌게 놀지 아니면 왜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분위기는 영 이거. 우리 바닥에 자야 되나?
그래, 방에 이거 하나라고.
아, 진짜?
오엑스 게임이야. 이거 안 보여주지 마라. 아무도. 어. 나는 여기서 얼굴로 평타 이상이다. 아니다, 이 등 이상이다. 이 등 이상이다. 오엑스.
보자. 너 어떻게 되는지 보자.
야, 형들 이거 좀 야, 몇 번째? 아, 진짜 웃긴다. 물놀이 하러 왔습니다. 물놀이. 깊이가 얼마나 될라나?
다, 다 흘렸구만.
어, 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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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Let's go.
아니다, 별로 안 멋있었다.
아.
와, 아깝다, 아깝다.
수영하고 씻고 요래조래 나왔어요. 여기가 뭐 저 어디고 뭐 뭔 포차고 낭만포차 뭐 그 그거 가가 뭐 요래조래 또 할 예정입니다. 원래 이렇게 전부 다 쫙 낭만포차 뭐 포장마차 이렇게 쭉 있었는데 이거 없네? 이 아저씨 와이카노 <laughs> 낭만 낭만 여기 있네.
낭만이네.
<laughs>
좀 이따가 여덟 시까지 차 오기로 했으니까 그 전까지 오시면 되고요. 여기가 여수라 하는 데인데 그 낚시 금지고요. 앞쪽에 보시, 뒤에 보시면은 포차 있으니까 그쪽에서 드시고 그쪽까지 여덟 시까지 모이시면 됩니다.
야 진짜 같다.
알겠죠?
你好包，国国庆号进道西，中国板板包夹。
예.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여수하면 밤바다로 하자. 여수!
살짝 살짝 창피했다. 다 같은 마음이었다.
자, 또 붙여.
너무 빠른 거 아이가?
내가 할게, 건배사.
또?
우리 우정 포에버네. 우리 우정. 야, 이거 근데 니 거품 좀 없이 좀 따라. 빨리 빨리 땀 넣어라.
야, 우리 오늘 진짜 오합지졸이다.
<laughs> 오늘 진짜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맞고 서로 욕하고 있고 막.
술병 모아놔라 다 깨쁘게. 뭘로?
어?
날로 손날로 깨놓고.
아, 예, 새우.
이거 이거 방금 저 개 더러웠다 진짜. 다시 해봐. 우리 오늘 하면 행복하자, 알겠지? 자, 우리 오늘 행복하자. 그냥 부모님 건강하세요. 부모님 건강하세요.
오늘 저, 저 뭐고 저 친구들하고 할 말이 없다. 진응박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꼰대 꼰대. 개, 개꼰대.
어. <laughs> 근데 꼰대 인정. <laughs> 꼰대 인정하고.
야, 사격 한번 하자.
야, 니 미필이잖아.
야, 콤피 일로 온나?
잠깐만 있어봐라. 한마디만 할게. 한마디만 있습니다. 진응박스 미필입니다. 자. <laughs> 그래, 요거 요거.
뭐 집중할 줄 아나? 존나 어색한데.
이거 이거. 야, 우리 내기하자, 내기.
점수 내기.
대리, 대리하자, 대리.
대리비 내기. 오케이, 대리비 내기. 에이, 나가리다.
올리면 돼, 영 점 올리면.
나가리다.
아, 근데 잘하네.
오케이. 사십 점.
사 점.
오케이.
오.
일 번 사십 점. 야, 사십 점 들어라.
일 번 사 점.
사십 점 들어라.
어,
오, 씨. 잘한데. 해병. <laughs> 몇 점, 몇 점?
사십이 점.
오, 사십이 점.
오,
자, 이 번 사십이 점. 자.
아, 아, 바로 내놨습니다.
<laughs> 야, 야, 군대 뭐 삼 년 카드마.
다시 전방 가기 싫어서 그래. 전방 가기 싫어서 후방에 근무하고 싶어서.
야, 나가린데 이거.
나가 삼십육 점입니다.
에이, 사십육 점 지금 꼴찌.
원로함 해병 제품입니다.
오!
여봐, 무섭다 겨누 두꺼네요.
미필입니다, 미필.
똑같, 똑같이 하면 되나?
우리 동네
자세는 뭐 거의 뭐 육군 병장이네 뭐. 전역해도 되겠다.
사팔 한두 개가 됐었어.
완벽하게 쌌다.
와.
삼십사 점?
예.
팔, 팔, 네 개, 팔, 다섯 개 들어갔잖아.
근데 진해이가 탄착군 일 등이다.
오예, 내가 이겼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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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예!
팔, 팔 다섯 번 들어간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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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맞아. 잘못, 잘못 계산, 잘못 계산.
팔, 다섯 번 들어갔어요. 저희가 봤어요.
오빠라 사십이다, 맞아.
아이, 깜짝아. 아.
내가 봤다.
사십 밑에 있나 지금?
지금 성대랑 민국이, 성대랑 민국이.
삼십육.
어, 둘이 내면 되겠네.
됐다. 둘이 됐다.
가자!
예! 야, 씨! 일보다 못 사! 야, 이거 챙겨, 챙겨. 야, 챙겨, 챙겨. 저거 챙겨라.
뭐 선물 안 돼?
성대.
야, 미, 야, 너가 군필이라 하지 마라, 어디 가서.
사람, 사람 있다.
니 총 그래 쓰는 거 아니다.
사람 있다.
그냥 총 쏜 자세 맞지? 어? 일로 와라, 내 밑으로. 아, 일로 와봐라. 초점부터 틀렸다. <laughs>
아, 여기네. 아, 줘봐라.
아, 그래 그래 그래.
여러분들 여수의 그 낭만포차라고 해가지고 기존에 있던 그 거리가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런 분위기라고? 우와. 아, 진짜 시원하고 이 분위기 창출된다 이거 왜 너? 이게 자꾸 산으로 바다로 가야 될 게 아니고 이게 여기 와야 됩니다. 와.
더 하지 말고 아니면 우리 아까 처음에 했을 때 내가 치킨이나 먹으러 가자.
그것도 시원한데 밖에서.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이지.
어, 어.
어.
맞아.
여수 와서 치킨. <laughs> 나쁘지 않지.
그것도 체인 체인.
어. 체인점. 어쩔 수 없지 뭐. 여수도 좋다. 감성이 좋다 진짜. 이렇게 막 포차 쫙 깔려있고 아까 저 뒤에도 그렇고 공원도 있고. 근데 단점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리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다 똑같은 메뉴라는 거. <laughs> 어디 가도 다 똑같은 메뉴고 다 똑같은 맛이야. 그리고 더럽게 비싸.
더럽게 비싸. 진짜 비싸.
어 진짜. 누가 배도 막 지나가고 감성이 있다니까.
만약에 해외 가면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laughs>
나도.
엘에이 저쪽에 라스베가스, 어. 샌프란시스코, 다시 엘에이 이렇게 바이크.
엘에이, 엘에이도 삼 이상 보자, 엘에이.
어?
엘에이로 삼 이상 보자, 엘에이.
엘에이
어, L.
엘사가 싹 내 옆에 지나간 걸 봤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나도 하나 해도.
뉴발란스, 뉴. 뭔지 알아, 임마.
뉴욕에 가면 있잖아.
바로바로 나한테 내가 얘기했잖아.
미, 민국이 카라트로 누아르로 가자. 칼.
칼 들어라, 씨발아. 하트 하는 사람 치기 본다, 전부 다. 트자본다, 내가 전부 다.
야, 야, 좋다.
민국이 나이키로 아 밤바다로 한번 해라.
예차에 한번 주자. 예차에 밤바다 한번 주자. 쉽다. 밤바다는 진짜 쉽다.
쉽다고?
이거 뭐 밤바다 쉽지. 밤.
밤바다 쉽지. 씨발 유발, 뉴발란스에 비하면.
야. 아니 <laughs> 선택할 수 있는 단어가 얼마나 많아. 밤바다.
밤.
밤.
밤이라 카나.
밤에 내하고 마주치지 마소.
다.
바로 치기 봅니다.
다.
다 사치기 봅니다.
안내판.
안녕하나?
네.
내 누군지 아나?
판.
파노다.
이거 잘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갑자기 물 올랐다. 개물 올랐다.
다시!
사랑이 날 떠날 때 내 어깨 두드리며 보내줄 여기 우리 우리 이거 얼만데 이, 이 방?
이거 삼십만 원, 두 시간 썼다.
삼십만 원. 다음에 그냥 모텔 잡자. 어? 이거 뭐 술 먹다가 와가지고 이거 뭐 그냥 잠만 자는데 이거 삼십만 원 태워?
펜션 두 시간 썼다.
다음에 그냥 모텔 가서 자는 걸로. 돈 그냥 싹 날렸어.
여기까지 왔으니
기상 기상 기상!
아, 좀만 더 있다가.
기상!
근데 여수가 길 이름이 다
기상!
아, 좀 꺼라니까, 씨.
요래조래 여수에서 잘 놀고 갑니다. 아니 왜 여수까지 오는지 진짜 모르겠다. <laughs> 술 마시러 여수까지 왔어. 잠자고 그래 다시 갑니다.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너 좋겠다.